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그 열과 발생에 대해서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좀 이 나무는 여름철에 황화 현상이 일어나서 이 새나무를 죽으려고 해가지고 이와 같이 접목 부위에 새로운 뿌리를 받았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세 개, 여기 접목 부위를 다 쌌어요. 그래서 새로운 뿌리를 받아서 과일나무를 살렸어요. 살리는 과정에서 계속 물을 과하게 주다가 지금 장마를 맞이해서, 지금 장마입니다. 가을 장마입니다. 지금 맞이해서 비가 많이 오니까 과일이 열과가 발생됐어요. 그래서 열과를 발생한 거 보면은 이것도 횡쪽으로 갈라졌죠. 여기 횡쪽으로 갈라졌어요. 이 열과입니다. 여기 갈라졌어요. 이 나무는 다, 새 나무가 다 갈라졌어요. 여기도 갈라졌습니다. 여기가 갈라졌죠. 이것도 열과가 여기 싹 이렇게 갈라졌어요. 여기. 새 나무만 이제 갈라졌어요. 그래서 이제 걱정이 돼서 전체 나무를 살펴봤는데, 지난번에 살리기 위해서 힘들어했던 나무 전부 다 갈라졌습니다. 여기 초점이 안 맞네요. 그죠? 갈라졌죠? 요 안에 거 요것도 갈라졌어요. 그 다음에 이제 또 갈라진 게 많아요. 다 갈라졌, 이 나무는 거의 다 갈라졌어요. 이것도 보시다시피 과일이 좀 큰데 이렇게 갈라졌습니다. 그래서 저것도, 요것도 갈라졌고, 아이, 나무, 요것도 이렇게, 예, 갈라졌어요. 많이 갈라졌네요. 갈라졌고, 갈라진 데서 물이 들어가니까 싸야 되겠네. 갈라졌는데 물이 들어가서 지금 부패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설명 좀 드리겠습니다. 이와 같이 그 열과 발생에 대해서 좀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열과란 것은 사과가 이렇게 찢어져요. 이렇게 갈라지는 거 현상. 뭐 이렇게도 잘라지고 이렇게 갈라지고 뭐 이렇게 여도 이렇게 옆으로도 갈라지고 이랬어요. 이렇게 갈라지는 걸 가지고 열과라 합니다. 열과. 그래, 요런 것은 수확 시기 거의 됐을 때, 수확 직전이나 아니면 생육 후기에, 그러니까 이제 뭐 9월, 10월 이때 이제 발생하는 생리장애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 발생 원인이 뭐냐? 수분이 불균형할 때, 물 주고 미세살수하고 이런 것들은 여러 가지 생각해서 잘 주셔야 되는데, 갑작스럽게 뭐 비가 이렇게 한 2주 지금 동안 비가 오고 있어요. 이렇게 오고 있다든가, 아니면 이제 과다하게 물을 계속 그냥 이렇게 잘 줘가지고 세포가 급격하게 이렇게 자라게 되면 이게 팽창되잖아요. 팽창되니까 내부가 팽창되니까 껍질이 찢어지는 거예요. 이게 이제 수분 불균형에 의해서 발생되는 열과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그 다음 두 번째는 뭐냐면 칼슘 결핍에서 오는 거예요. 칼슘 뭡니까? 칼슘 세포벽을 단단하게 하는 성분이죠. 그러니까 그 단단하게 하는 것이 부족하게 되면은 과피가 약해져서 터지는 경우가 있어요. 이건 이제 칼슘이죠. 그래서 이제 비가 끝나고 나면은 우리 칼슘을 쳐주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일소피해에 의해서 이렇게 열과가 될 수 있어요. 일소피해. 햇빛이 쪼이잖아요. 햇빛이 쪼이니까 여기에 과피가 손상된단 말이에요. 과피가 온도가 확 올라가게 되면은 과피 세포가 여기 손상돼 가지고 손상된다는 건 힘이 빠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갈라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 일소피해에 의해서 이와 같이 갈라지는 현상. 그러니까 작년 같은 경우에는 일소피해에 의해서 많이 갈라졌어요. 햇빛이 많이 쪼이던 곳이 다 갈라졌어요, 작년에. 물론 뭐 강우에 의해서도 그렇게 됐지만 지금 저희들 같은 경우 강원도 중부권 지역도 지금 계속 2주 동안 비가 오기 때문에 이러한 열과 현상이 발생된다고 이렇게 봐야 돼요. 그리고 또 내년도 꽃눈 또 잘 안 된다고 봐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9월, 10월 달에 암술 수술이 만들어진, 씨방이 만들어져, 곧 씨방이 만들어질 텐데 암술 수술이 만들어져야 씨방이 만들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내년도 꽃눈도 좀 걱정된다, 이렇게 보고, 그 다음에 착색기가 됐을 때 온도 변화에 의해서 또 이렇게 찢어질 수 있어요. 왜냐하면 갑작스럽게 9월달, 10월달 지금 온도가 지금 나도 이렇게 추워서 이렇게 입었는데 낮에는 뜨거웠다가 밤에는 이렇게 온도가 갑자기 내려가죠. 그냥 수축된다. 이게 수축됐다가 팽창됐다가 이것이 반복하다 보면은 온도가 너무나 이렇게 편차 있게 움직이다 보면은 열과가 발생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또 열과가 되는 경우가 있죠. 과일이 너무 아주 커가지고 과실 비대가 불균형해갖고 줄이 안쪽에 찢어진 게 있어요. 이 과일 큰 과일일수록 터져요. 그래, 그럴 같은 게 이제 물론 수분이 세력이 불균형해갖고 너무 과실이 이제 비대해서 그 비대의 그 불균형 때문에 약해지고 강해지고 이러다 보면은 이 찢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또 이제 과일이 갑자기 큰 과일이 터지니까 갑자기 큰 과일이 이렇게 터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하면 발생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중요하죠. 수분 관리를 해요. 수분 관리. 가뭄 시에는 우리가 물을 점적 관수를 계속 해주고 미세 살수도 해주고 이래서 일정한 수분을 공급해 줘야 돼요. 그렇게 해야 되고, 또 이 장마 직후, 장마가 지금 오니까 이거 이제 찢어져요. 장마가 지금 계속 비가 오고 있으니까 이거 끝나면은 유기칼슘이나 무기칼슘, 뭐 염화칼슘이라든가 뭐 다른 칼슘, 초산칼슘이라든가 이런 것을 0.3% 해가지고 살포해 주는 게 좋습니다. 또 토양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가 겨울철 되면은 토양 시비, 토양에다가 석회를 이제 석회고토를 살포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것도 토양 속에 이제 칼슘이 좀 있으니까 조금 예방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또 그 다음에는 이제 질소 비료를 절제를 해야 되겠죠. 물론 수확 착색기 돼서 이제 질소 비료를 이제 주지 않지만은, 그러나 또 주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 분들은 비가 이렇게 오고 하면은 터지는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착색기에 들어서서는 질소를 주지 말고 칼륨, 가리죠. 칼슘, 붕산, 요거 중심으로 해서 엽면 시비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요 비가 이제 뭐 내일 모레쯤 끝나는지 어떻게 이제 하여튼 계속 비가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이제 수분 공급 균형 있게 공급해 줘야 되고, 또 칼슘 또 엽면 살포해 줘야 되고, 질소는 가급적 주지 않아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것을 지켜주시면은 좀 열과가 좀 덜 발생된다, 이렇게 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칼슘이 이제 중요한 것들이, 과피가 이제 좀 탄탄해지잖아요. 강화되기 때문에 열과가 발생을 예방할 수 있지만은 낙과 예방도 돼요. 세포 조직을 탄탄하게 하니까 떨어지는 것을 탄탄하게 못 떨어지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저장성 증대되고, 그 다음에 수확 후 제가 이제 요 끝나고 나서 15일쯤 이제 염화칼슘을 분산하고 이렇게 혼용해서 살포하려고 그래요. 그것은 뭔 소리냐면 이제 저장성 증대, 물론 과일이 단단하니까 저장성이 증대되겠지만은 나중에 수확 후에 저장고에 들어갔을 때도 이 과일이 과실이 부패한다든가 또 물러진다든가 이런 것을 억제할 수 있어요. 그래서 칼슘을 쳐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 과일 대나무가 열과가 발생됐어요. 그래서 열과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드립니다.